몽우조셉킴 화가의 매화 일 호입니다. 매화 줄기에 굳건한 기운을 압도적으로 표현했습니다. 나무든 사람이든 그림이든 저런 심지 굳은 면이 필요합니다. 몽 화가는 그야말로 저 굳건한 매화 줄기처럼 삶의 모든 풍파를 오로지 그림 하나로 뚫고 왔습니다. 열두 살에 학교를 그만둘 수밖에 없는 병과 죽음의 공포, 가난과 파산, 가족의 죽음, 연인과의 이별 등 그 모든 시련은 하늘이 큰 인물로 쓰기 위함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은 누구보다도 건강하고 환희와 몰입, 뜨거운 집념과 창작력을 가진 화가입니다. 들불처럼 번지는 팬덤을 가졌습니다. 이 작품은 몽 화가가 한지를 접목해서 수묵화의 느낌으로 그린 매화 그림입니다. 추운 겨울을 이겨내고 봄을 가장 먼저 알리는 매화는 역경 극복, 회복 탄력성, 의지와 끈기, 절개, 희망과 장수를 상징합니다. 또한 선비의 정신과 고결함을 상징하기도 합니다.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매화의 정신으로 살아간다면 덕망 있는 인물인 것이죠. 물결처럼 부드럽게 뻗은 매화가지, 검정 줄기와 붉은 꽃, 그리고 매화 밑에 파란 호수가 자연스럽습니다. 봐도 봐도 새로운 느낌이 드는 그림입니다. 몽 화가의 매화 그림은 늘 인기가 많습니다. 힐링하시기 바랍니다.